나만을 위한 AI 노트북 LG 2025 그램 Pro AI 16인치 모델을 소개합니다. 그램 노트북 선택할 때 어떤 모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되셨죠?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이거면 됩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200H 시리즈 그램 프로가 선택한 가장 최신 CPU, 멀티태스킹의 진짜 강자, 애로우레이크. PC의 본질은 성능. 그램 프로는 두 가지 CPU를 두고 다양한 테스트를 거쳐 CPU 멀티태스킹 성능이 54% 더 높은 애로우레이크를 선택했습니다. 루나레이크는 NPU 성능 향상과 배터리 효율성이 눈에 띄는 새로운 CPU이긴 하지만 PC 실사용 환경에서 가까운 멀티태스킹 성능이 아쉬웠습니다. 애로우레이크 대 루나레이크 직접 비교해봤습니다. 이런 유저는 애로우레이크를 선택하세요. 1. 그래픽 작업이나 PPT 제작 등 고사양 작업을 많이 한다. 2. 메인 작업을 할 때에도 카카오톡, 유튜브, 인터넷 창을 켜둔다. 이런 유저는 루나레이크를 선택하세요. 1. PC는 문서 편집이나 인터넷 검색 등 간단한 작업만 한다. 2. IT 트렌드에 강한 early adopter라 코파일럿 플러스를 꼭 경험하고 싶다. 빠지는 게 없는 오각형 모델. 저장 공간 메모리, 충분한 SSD와 메모리, 휴대성, 가벼운 무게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내구성, 견고한 설계로 오랫동안 신뢰 가능. 디스플레이, 선명하고 넓은 화면 제공. 성능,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가능. AI 맞춤 제어, 사용자의 환경과 상황에 맞춰 시스템을 스마트하게 조절합니다. 발열, 소음, 배터리 상태를 AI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최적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쾌적하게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AI 기반 메가 dual cooling fan은 시스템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최적의 속도로 팬을 제어합니다. 이를 통해 빠르게 열을 배출하면서 팬 소음을 최소화하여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대 25.5시간 사용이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는 외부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AI가 사용 패턴을 분석하여 배터리 충전량과 속도를 최적화함으로써 배터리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WQXGA 고해상도를 지원하며 최대 144Hz의 고주사율과 400니트 밝기를 제공하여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또한 anti-glare 코팅이 적용되어 외부 환경에서도 시인성이 뛰어나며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그램 프로는 고성능과 AI 기능을 탑재하면서도 여전히 가벼운 무게를 유지합니다. LG 울트라 PC 엣지 대비 경량화된 1.19kg의 무게와 12.4mm의 슬림한 두께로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이 잦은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 기술은 저음까지 풍부하게 구현하여 선명하고 깊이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영화, 음악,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에서 보다 현실감 있고 몰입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200H 시리즈 프로세서는 고성능을 위해 설계된 강력한 CPU로 프로페셔널 환경에서도 원활한 멀티태스킹과 높은 생산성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복잡한 작업이나 다양한 프로그램을 동시에 사용하더라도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CPU를 선택하세요. 인텔 코어 울트라 200V 시리즈 프로세서. 코드명 루나레이크. NPU 47 TOPS 이상의 AI 특화 CPU. 인텔 코어 울트라 200H 시리즈 프로세서. 코드명 애로우레이크. 전작 대비 연산 능력 개선된 고성능 특화 CPU.